안녕하세요. LSH에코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저희 317번 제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면이에요. 저희 317번 제품은 전면에 이제 큰 미닫이하고 그 측면으로 통유리 두 개가 달리는데, 지금 전면 미닫이만 이제 칼라 아사라고 하는데 이제 외부 흑테두른 칼라 미닫이로 하셨고요. 출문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방화문이 아니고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 좀 보기 좋은 패션 도어로 이제 설치하셨어요. 자, 측면입니다. 측면 에어컨 실외 거치대가 이제 기본으로 포함이 돼서 나가고, 그 위쪽으로 에어컨 이제 배관 구멍 설치해서 나오고 있고요. 저희 이제 지붕 쪽 보시면 전면과 후면에 각각 파이프를 하나씩 달아드렸는데, 나중에 이제 이쪽으로 판넬 올리시기 편하게 이제 시공을 해드리는 건데요. 전면만 지금 20cm, 약 200mm 정도 올려드렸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판넬 올리실 때 이제 기울기를 주기 위해서 전면만 올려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배관 쪽 한번 가볼게요. 보시는 배관 중에 100mm 퇴수 배관이 양변기 배관이고요. 50mm 이제 배관들이 세면기, 그리고 싱크대, 샤워장 바닥, 이제 유가에서 빠져나오는 퇴수구멍이고요. 자, 입수는 15A XL이고요. 정원전선, 열선이 감겨 있고요. 열선이 계속 켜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열리네요. 잠깐만요. 아이고, 이렇게 살살. 자, 열선 센서 시공해서 나가고 있고요. 센서 같은 경우에는 5도 내외에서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그냥 꽂아 두시면 가을쯤 되면 이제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어요. 지금 현재 실내 내부 마감은 석고의 도배 마감하셨고요. 기본은 미장합판 마감인데 이제 미장합판 마감을 하실 수도 있고 석고의 도배나 루바 마감으로 옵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에 이제 보이는 구멍이 외부 이제 에어컨 배관 타공한 구멍이고요. 캡을 씌워서 마감을 했고 거기 아래쪽으로 에어컨 콘센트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에는 2022년 이후 규정에 맞춰서 SF관하고 HIV선 그리고 주택용 차단기 다 시공해서 나가고 있고요. 바닥 난방은 전기온돌 판넬이고요. 마감은 컨테이너용 저가 장판이 아니고 모노륨 장판, 가장에 까는 모노륨 장판 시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1m 20짜리 기본 싱크대는 포함되어 있고요. 위에 찬장 두 개를 넣으셨는데 이제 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가능하시고, 보통은 한쪽을 후드를 하시든지 아니면 한쪽을 환풍기를 남기시든지 하셔서 이제 찬장을 하나만 다시는데, 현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환풍기를 없애시고 두 개 이제 시공을 하셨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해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리터 내통 스테인레스 온수기 들어가 있고요. 50리터입니다. 양변기하고 세면기하고 샤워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317번 아주 많이 나가는 제품이죠. 자, 소개시켜 드렸고요. 기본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부가 이제 미장합판 마감이고, 싱크대도 현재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위치해 있고, 그 싱크대 위치도 보시는 것처럼 변경 가능하고요. 그리고 찬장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추가 가능하고, 석고의 도배 이런 마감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대로 모두 변경 가능하니까요. 자, 참고하시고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롯데콘테이너 검색하셔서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더 많은 제품과 더 많은 사진들 그리고 더 많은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쪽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